이 두 가지 조합은 그냥 모카무스 립으로 딱이에요. 이거는 그냥 딱 바르자마자 와 예쁘다, 그냥 예쁘다는 말밖에 안 나온다. 그냥 이대로 발라주면 정말 인간 살고 그거 뭔데 그거 나잖아. 헬로우 여러분, 인보라입니다. 오늘은요, 날이면 날마다 오는 영상이 아니죠. 제가 립조합 영상을 언제 마지막으로 했지 하고 보니까 5개월 전이더라고요. 저 아시죠? 저 정말 립 없이는 못 살고 자칭타칭 립 테트리스녀로서 하나하나 버릴 컬러 없이 정말 예쁜 조합들로만 가지고 왔습니다. 저랑 취향 비슷하신 분들 기대해주셔도 좋고요. 오늘 영상도 역시나 웜톤 쿨톤 평등하게 준비를 했기 때문에 기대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바로 첫 번째 조합부터 가볼게요. 자, 여러분, 저는 입술 지우고 왔습니다. 갑자기 채도가 그냥 싹 빠진 느낌이죠? 얼른 채워 넣어볼게요. 일단 첫 번째 조합은요, 생기가 도는 그런 딸기 우유 같은 조합이에요. 이 조합은 특히 매트 블러 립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완전 추천드리는데요. 이번에 컬러그램에서 새로운 컬러들이 많이 나왔는데 일단 베이스 립으로 사용할 제품은 컬러그램 누디 블러 틴트 딸기 멜로라는 컬러고요. 베이스 립으로 발랐을 때 컬러가 들뜨지 않고 뽀얗게 표현되는 딸기 우유 같은 컬러예요. 질감도 좀 보송하고 포슬하게 마무리돼서 베이스 립 컬러로 완전 딱입니다. 오늘은 최대한 립에 포인트가 돼야 되기 때문에 제가 웬만한 색조는 좀 거의 안 했어요. 그래서 우리 보라돌이들도 립 컬러에 집중하기 좋을 거예요. 자, 일단 발라볼게요. 제가 지금 입술을 확 지우고 오니까 너무 자신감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저랑 비슷한 컨디션에 이렇게 착색이 좀 있으신 분들 있죠? 하나만 바르기에는 입술 톤이 고르지 않게 올라오기 때문에 테트리스를 할 수밖에 없거든요. 오늘 가져온 컬러들은 언제 발라도 예쁜 컬러이기 때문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이게 엄청 얇게 발리면서 제가 지금 입술 컨디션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 각질은 눌러주거든요. 매트 립인데 좀 각질 부각 때문에 바르기 어려운 분들도 편하게 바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 완전 웜톤인데도 웜톤이 발랐을 때 그렇게 들떠 보이는 느낌이 없거든요. 밝고 화사한 컬러인데 얼룩덜룩하지 않고 입술을 좀 밝혀주는 효과가 있어서 채도 있는 포인트 컬러를 받쳐주기가 굉장히 좋은 베이스 립이에요. 그리고 이 위에 베리몰리 이 컬러를 발라줄 건데요. 이게 여러분 색상이 살짝 형광기가 들어있는데 얼굴의 안색을 좀 밝혀주는 그런 형광이에요. 그래서 색상 보시면 형광기 있는 핑크 컬러인데 네온스럽지 않고 쿨 핑크가 쫙 조명을 켜주듯 브라이트하게 올라오는 핑크톤입니다. 이런 컬러들 입술에 발랐을 때 엄하면 도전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근데 엄하지가 않아요. 제가 안쪽에 발라볼게요.
이렇게 생기를 쫙 주면서 진짜 딸기 우유빛으로 연출하기가 너무 좋은 그런 포인트 컬러입니다. 아무래도 이게 채도가 살짝 있다 보니까 확실히 각질이 돋보이기보다는 좀 눌러주는 효과가 있더라고요. 여러분 너무 예쁘죠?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피부톤을 오히려 좀 밝혀주면서 굉장히 화사해져요. 반사판 같은 역할을 해주는 그런 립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컬러를 바르니까 확실히 요즘 유행하는 딸기 우유빛의 그라데이션 립을 연출할 수도 있고, 이게 촉촉한 립이 아니고 완전 매트하게 블러하게 딱 마무리가 되니까 이 우유 같은 느낌? 이 필터를 씌운 듯한 느낌이 더 잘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는 올 봄에 입술에 벚꽃 같은 표현을 해주기 너무 좋은 립이다. 자, 그리고 다음 두 번째 조합은요. 아까 컬러그램 이 베이스 소개를 해드린 김에 이거랑 또 잘 어울리는 립 조합이 하나 더 있어서 가지고 왔어요. 웨이크메이크 워터풀 글로우 틴트 틴 멜로우입니다. 일단 베이스는 똑같이 컬러그램에 딸기 멜로우를 발라놓고 온 상태고요. 이번에 웨메가 그냥 싹 리뉴얼이 되면서 이 립 제품들의 전체적인 색상 컬러들도 바뀌었잖아요. 이 라인들이 전체 다 탁기가 있고 명도가 낮으면서 차분한 컬러들이 다 많이 나왔는데 저는 그중에서 이 틴 멜로우 컬러 있죠. 이 컬러가 그렇게 예쁜 거예요. 좀 은은하게 청순하다고 해야 되나? 일단 워터보다는 촉촉하고 글로우보다는 가벼운 텍스처고요. 적당한 광감이 올라오는 제형인데 색상이 살짝 명도가 낮아서 차분하지만 맑게 올라와요. 안쪽에 올리면 이게 은은하게 이렇게 광택감이 올라오고, 그리고 제가 베이스랑 발랐던 이 컬러랑 되게 비슷해요. 그래서 이 베이스 컬러를 좀 글로우하게 바꾼 느낌이 나요. 차분한 컬러일수록 저처럼 입술 착색이 있으신 분들은 솔직히 바르기가 진짜 쉽지 않아요. 되게 어둡게 연출이 된단 말이죠. 근데 아까 발랐던 컬러그램 베이스 위에 이렇게 발라주면 원래 입술이 고르게 맑은 느낌이 나요. 이렇게 발라주시면 너무 밝지 않으면서 입술에 단아하고 청초한 느낌을 같이 줄 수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사계절 내내 바르기가 좋은 조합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좀 차분하게 은은한 느낌 내고 싶은데 할 때 요거 가셔야 돼요. 자, 그리고 다음 조합 갑니다. 슬슬 요즘 되면 입술이 조금 붉어져요. 약간 자극이 되거든요. 여러분들 그 점은 조금 감안해서 봐주세요. 자, 세 번째 조합은요. 평소에 도전은 너무 해보고 싶은데 사실 데일리로 하기에는 뭔가 손이 잘 안 가는 조합일 수 있어요. 바로 누디한 초코 조합. 누디 초코 라인 자신 없던 분들은 일단 들어와 보세요. 누디 조합은요, 이렇게 두 가지만 있으면 됩니다. 일단 요거 립 펜슬을 준비를 했는데요. 이 제품은 코스노리 소프트 드로잉 오버립 메이커 누디 베이지 컬러입니다. 요거 여러분 립 펜슬 써보신 분들 있나요? 사선으로 이렇게 토출구가 되어 있어서 립을 바를 때 정말 편해요. 근데 이게 컬러가 너무너무 오묘해요. 누디한 컬러인데 회기 한두 방울 톡톡 탄 듯한 베이지 컬러라 입술선을 정리해주거나 부분적으로 입술 착색을 커버해주기가 좋고요. 발림이 굉장히 부드럽고 약간의 오일감이 느껴지는 그런 립 펜슬이에요. 주름이 조금 많은 입술이나 건조함이 쉽게 잘 느껴지는 입술이 입술 커버해주기 좋아요. 일단 이게 편한 게 뭐냐면 사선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입술의 이 가장자리 라인을 이렇게 메우고 채워주기가 정말 편하고요. 발림이 이렇게 부드럽기 때문에 조금만 그냥 싹 발라도 정말 매끈하게 딱 메워주는 그 힘이 있어요. 대신 제형 자체가 이렇게 부드럽게 밀착이 되는 제형이어서 일반적으로 이거보다 매트하게 픽싱되는 제형에 비해서는 지속력이 조금 약하기는 해요. 그래서 그 점은 좀 감안하고 봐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톡톡톡 눌러주면서 밀착만 해주세요. 살짝 이렇게 누디한 톤이 들어가 있어서 입술 라인만 잡아주기도 좋고요. 어두운 부분을 부분만 커버해주기도 좋아요. 대신 이거는 저는 안쪽까지 바르지는 않고요. 가장자리에서 중앙까지만 연결되도록 그렇게만 발라줘도 충분합니다. 이렇게 어느 정도 입술 라인의 커버가 확실하죠. 입술 가장자리를 예쁘게 모양 잡아주기가 좋기 때문에 이 누디 베이지 컬러는 하나쯤 가지고 있으면 수정 화장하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 위에 누디한 컬러를 발라주면 됩니다. 이 제품은 삐아 글로우 틴트 초코 보틀이라는 컬러입니다. 개인적으로 누디한 좀 초코 라인들 중에서 초보자도 사용할 수 있는 컬러라서 가지고 왔고요. 이 컬러가 색상을 정말 잘 뽑았네 라고 느껴지는 포인트가 있어요. 이 컬러 자체가 너무 브라운이거나 노란빛이 강하지 않고 약간 모브빛이 도는 베이지 초코 컬러여서 누디 음영을 연출하고 싶은 입문자가 쓰기에도 너무 좋은 컬러예요. 한마디로 토인될 걱정이 없다. 안쪽에 발라줄게요. 이거는 안쪽에만 이렇게 올려줘도 돼요. 이것도 포인트가 아까 제가 발랐던 이 컬러그램의 립의 글로우 버전 같아요. 이질감 없이 되게 잘 어울려요. 아랫입술 보면 하나로 그냥 연결해서 바른 듯한 느낌이 나잖아요. 이 누디한 감성에 비치는 듯한 표현은 그대로 올라오는데 입술이 어두워지는 느낌이 없어요. 이런 베이지 립들은 많은데 입술의 안색을 해치지 않는 립을 찾기가 생각보다 어렵거든요. 근데 딱 이 조합이 입술 안색은 해치지 않으면서 모카무스의 분위기를 내주기가 정말 좋아요. 이렇게 마무리해주시면 정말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 립 조합이고 쉽게 해볼 수 없는 조합인데 정말 정말 쉽게 연출을 할 수 있다. 이 두 가지 조합은 그냥 모카무스 립으로 딱이에요. 자, 그리고 다음 조합 갑니다, <laughs> 여러분. 저는 이렇게 입술을 지우고 왔고요. 제 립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되게 차분하고 꽃잎이 물든 듯한 컬러나 핑크톤, 요런 모브톤 이런 톤들을 좀 선호하는 편인데 제가 한동안 놓고 있었던 코랄의 매력을 이번에 다시 빠지게 해준 립 조합이에요. 이 제품은 컬러그램 누디 블러 틴트 살구 라이트 컬러입니다. 이게 컬러 자체가 정말 정말 라이트해요, 여러분. 일단 색상이 밝고 흰빛이 많아서 라이트하게 입술을 살구톤으로 싹 바꿔주기 좋아요. 좀 뭐랄까? 립 체인저 같은 느낌이 나더라고요. 코랄이 보통은 채도가 있고 약간 브라이트한 컬러들이 많은데 이게 오렌지빛 컬러들, 그런 브라이트한 컬러들을 쫙 받쳐줄 수 있는 밑바탕 컬러가 될 것 같아서 베이스 립으로 오늘 이거 사용하려고요. 사실 제가 22호 톤인데요. 이거 하나만 바르면 좀 뜨는 느낌은 있어요. 자, 이렇게. 이게 워낙 흰빛이 강하고 그리고 되게 라이트해서요. 아, 저보다 어두우신 뭐 23, 24, 25호 톤은 이거 하나만 바르면 이게 맞아? 싶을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포인트가 얹어지면 완전 느낌이 달라져요. 피부톤에 따라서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컬러기 때문에 제가 이거는 미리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정말 직관적으로 라이트 살구라는 이 컬러명 표현이 딱이에요. 입술 자체를 좀 강조시키고 라이트하게 살구빛으로 바꿔주는 마무리감이죠. 이제 여기서 이 컬러를 발라줄 거예요. 이거는 밀크터치 젤리핏 틴티드 글로우 틴트 어텀 피치입니다. 이 어텀 피치 컬러가 같이 발랐을 때 너무 예쁘더라고요. 인간 살구가 되고 싶다면 이 조합으로 가셔야 돼요. 어텀 피치 색상은 확신의 코랄 컬러고요. 근데 여기서 약간 물 탄 듯한 컬러라 오렌지빛이 너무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색이에요. 코랄 컬러는 많이 립조합에서 소개를 한 적이 없어요. 근데 아, 간만에 코랄빛을 쫙 올려줄 수 있는 그런 립조합이에요. 그래서 평소에 코랄 좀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발라보셔도 정말 예쁘게 연출하기 좋을 것 같아요. 잘 익은 살구를 입술에 베어 물어서 물든 듯한 연출이 가능해요. 이게 더워 보이지 않고 정말 따뜻한 감성이 느껴지는 립조합이기 때문에 그냥 이대로 발라주면 정말 인간 살구 그거 뭔데 그거 나잖아 이 느낌이 가능하다니까요. 자, 여러분 이제 마지막 조합 갈게요. 최대한 여러분들 립조합을 좀 다양하게 사용하되 베이스는 어렵지 않게 썼으면 좋겠어서 제가 지금 바르고 있는 이 베이스 립도 아까 사용했던 이 딸기 멜로 컬러그램 베이스를 사용을 했어요. 이번 립조합은 핑잘봄 겨쿨에게 완전 추천하는 립조합이거든요. 요거 갑니다. 이 제품은 페리페라 잉크무드 글로이 틴트 핑토 당토 컬러고요. 이게 컬러 자체가 되게 웜한 핑크톤인데요. 미지근의 정석 같은 그런 컬러예요. 그래서 컬러를 발라봤을 때 언제 발라도 실패가 없고 은은하게 모브톤이 들어가 있는데 너무 쿨하지 않아서 웜톤이신 분들이 핑크톤 연출할 때 사용하면 좋은 그런 색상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요즘 데일리로 정말 잘 쓰고 있고요. 주름이나 각질의 끼임 없이 정말 입술에 딱 착 달라붙는 그런 컬러예요. 뭐 하나 빠지는 게 없이 그냥 미지근하게 연출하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사계절 내내 계절 상관없이 바르기가 좋고요. 이게 약간 착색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손으로 살짝 블렌딩을 해주면 정말 예쁘게 입술에 싹 스며들면서 입술 톤이 원래 생겨있는 톤처럼 연출해주기가 좋습니다. 베이스 위에 이거 딱 하나만 바르면 단아한 느낌이 나면서 미지근한 핑크톤에서 오는 이 무드가 정말 안정적인 조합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이대로만 발라도 끝이에요. 뭐 하나 스킬이 들어가지 않고 이 자체로만 쓱 발라줘도 예쁘게 바르기가 너무 좋다. 아까 발랐던 이 베이스 립이랑도 정말 잘 어울리고 궁합도 좋기 때문에 한번 여러분들이 연출해봤으면 좋겠고요. 여기서 끝내면 또 아쉽잖아요. 그래서 제가 하나 더 컬러를 보너스로 가지고 왔어요. 투쿨포스쿨의 베르 컬러 글로스 플럼샷이라는 컬러입니다. 이거 겨쿨 보라돌이들한테 정말 추천하고 싶은 색이에요. 제형 자체가 묵직하고 쫀쫀한 글로스 제형인데도 불구하고 자두를 좀 으깨서 청을 담근 것처럼 이 과즙 같은 플럼색이 확실히 보이는 그런 컬러예요. 너무 예쁘죠? 이게 약간 쫀득한 제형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발랐을 때 입술이 그냥 영롱해진다고 해야 되나? 그냥 그 표현밖에 제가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와, 여러분 제가 위에도 발라볼게요. 너무 예쁘죠? 투쿨포스쿨 도대체 이거 왜 홍보 안 하죠? 겨쿨이신 분들은 그냥 평소에 이것만 바르셔도 예쁘고요. 웜톤이신 분들은 그냥 저처럼 이렇게 핑잘봄 컬러를 발라주고 그 위에다가 토퍼 역할로만 싹 깔아줘도 전체적으로 그냥 쿨한 느낌이 들잖아요. 근데 웜톤인 저의 노란 피부톤에서 겉돌지가 않는 거죠. 이거는 그냥 딱 바르자마자 와 예쁘다, 그냥 예쁘다는 말밖에 안 나온다, 이 생각밖에 없었어요. 마무리감이 입술이 차분하게 물들어 있지만 좀 반짝반짝하게 빛나면서 시원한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입술에서 표현되는 것보다 훨씬 가볍게 느껴져요. 이 촉감과 제형의 질감이 무겁지가 않아요. 이거는 플럼 조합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완전 추천드리는 조합입니다. 입술 너무 예쁘잖아요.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발라주시면 오늘 립조합은 끝입니다. 총 5가지 조합으로 가지고 왔고 최대한 보라돌이들이 매일매일 써도 질리지 않게 사용할 수 있는 컬러들로만 예쁘게 모아왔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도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러분 여기까지고요. 인보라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설정 혹시 아직 안 하신 분들이라면 꼭 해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면 제가 최대한 소통하도록 할게요. 언제든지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자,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으로 만나도록 하고요. 며칠 뒤에 만나도록 해요. 안녕!